방탄소년단의 아이돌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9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억대 뷰 조회수 뮤직비디오만 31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이돌은 공개 직후부터 미국 빌보드 핫100 차트에서 11위에 오르고 영국 오피셜 톱100 싱글 차트에서 21위를 차지하는 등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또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는 일본 오리콘 차트에서 외국 가수 최초로 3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며 새 기록을 썼습니다. 블랙핑크의 아이스크림이 세계 최대 음원 플랫폼인 스포티파이에서 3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로써 블랙핑크는 스포티파이에서 3억 스트리밍 음원을 5곡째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아이스크림은 음원 발매 직후 미국 빌보드 핫100 차트에 13위에 올라 K-pop 걸그룹 역대 최고 순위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또 블랙핑크의 Pretty Savage 오디오 영상이 유튜브에서 1억 뷰를 돌파했는데요. 오디오만 담긴 콘텐츠가 유튜브에서 억대 뷰를 달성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기록이라 블랙핑크의 유튜브 퀸 저력을 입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엔하이픈의 두 번째 미니 앨범 BORDER CARNIVAL이 일본, 인도 등 전 세계 26개 국가 아이튠즈 톱앨범 차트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또 타이틀곡 Drunk-Dazed도 콜롬비아, 태국 등 전 세계 14개 국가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1위에 올랐는데요. Drunk-Dazed는 엔하이픈이 데뷔 후 마주한 낯설고 화려한 세계를 혼돈의 카니발에 비유한 곡으로 방시혁 프로듀서가 곡 작업에 참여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데뷔 5개월 만에 해외 각종 음원 차트를 장악한 엔하이픈의 앞으로의 행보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